아, 언제 오시는 거야?
어, 예 팀장.
어, 오셨어요? 네.
어, 웬일로 불렀어?
아, 별거 아니고 오랜만에 그냥 팀장님 얼굴 보면서 우리 맨날 일만 하니까 좀 이렇게 푸르른 것도 좀 보면서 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여러 가지 좀 이야기를 좀 하려고 좀.
어, 어. 이상한데, 나 돈 없는데?
아, 아니 맨날 만나면 자꾸 술이래.
<laughs>
제 아는 동생이 이제 신혼부부에 이렇게 결혼을 했어요. 얘가 이제 서울로 이제 출근을 해야 되는 거지.
어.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역세권에 이제 서울로 빨리 들어갈 수 있는 집을 찾는 거예요.
그지?
제가 좀 팀장님한테 좀 조언을 좀 구하고자.
꺼내 도시형 아파트를 찾는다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어, 부천역 괜찮을까?
부천이 괜찮죠. 인천은 조금 약간 멀다고 하니까 지금 조금 더 부천보다 뒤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부천이 좀 낫지 않을까 해서.
응. 부천에 그러면 괜찮은 현장이, 아, 맞다. 거기 부천역에 그 도보 사 분 거리 현장 거기 알지?
네. 아, 그 저번에 그 팀장님이랑 같이 가서 그거 찍었던데 거기, 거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거기 지금 이벤트 시작했잖아, 분양가.
아, 아, 분양가 한 사억대 역세권 현장 거기 맞으시죠?
어, 거기.
예, 예. 아, 근데 그게 좀 그 친구가 좀 들어가기에는 좀 약간 좀 센 감이 없잖아 있는데.
거기가 지금 분양가 이벤트 한다 그랬잖아.
네. 이벤트요?
어, 삼억 초반 든다니까, 지금.
삼억 초반에도 들어간다고요?
어, 그냥 그쪽에 있는 한 삼, 사 년 된 주옥들 있잖아.
네네.
그게 지금 한 삼억 초반에서 중반 정도 한단 말이야. 근데 거기 신축이 삼억 초반이면 엄청 괜찮은 거지.
음, 어, 그럼 괜찮죠. 그 넉넉하게 한 오 분이면 지금 부천역에 또, 어, 도보로 또 가능하고, 그죠?
음.
근데 바, 바로 건너편에는 재래시장 있었고, 이마트도 있었으니까.
그럼 마트 있지.
예.
부천역이랑 붙어 있잖아.
아, 인프라가 괜찮구나, 인프라가.
아. 어. 그리고 나는 그 현장이 그런 것도 좋지만은 다른 현장들 같은 경우는 이제 주차 타워로 돼 있잖아.
음. 네. 네.
그 고객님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신다고, 안 타보신 분들은.
아, 그쵸.
왜 타보면 편하긴 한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부담스러워해.
그렇죠. 맞아, 맞아.
근데 거기가 또 램프식으로 마트처럼 램프식으로 지하 사 층까지 주차 편하게 자주식으로 돼 있어.
아, 역세권에 램프식으로 나온 거면은 진짜 괜찮은 건데.
거기 열 집 중에 한두 집이지 뭐.
그쵸. 예. 아, 그럼 팀장님, 방 사이즈는 좀 괜찮았었어요?
어. 아, 거기 방 세 개가 다 안방 사이즈야.
네.
거기 제일 작은 삼 번 방 있잖아.
네.
삼 번 방이 삼 미터 이십오에 이 미터 육십이야.
음.
그리고 삼 번 방에 베란다가 있거든? 근데 베란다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놓을 자리 딱 나오고, 거기 또 보일러실에 세탁용품하고 이렇게 청소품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딱 나온다니까?
음. 음. 네. 음. 아, 맞다. 지금 생각해보니까 거기 방이 다 컸다.
그럼.
어.
그리고 이 번 방이 삼 미터 오십에 이 미터 육십이야.
음.
나 처음에 그 이 번 방 보고 안방인 줄 알았어.
음.
그리고 이 번 방 창도 뻥 뚫려가지고 개방감 좋다니까?
그러면은 이젠 그 뭐야, 안방만 그냥 딱 크면 거의 베스트네요.
그럼 거기 안방 사이즈도 역세권 치고 큰 편이야.
어. 음.
안방 사이즈가 삼 미터 오십에 이 미터 이십오인데 시스템 에어컨 옵션도 있고 여기 삼억 초반인데 부부 욕실도 있다?
아, 아, 거기 그, 뭐야, 부부욕실 사이즈 괜찮게 나왔었잖아요. 그죠?
응.
분양가 삼억 초반에 역세권에서 일 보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나왔던 걸로 제가, 어? 그런 부부, 부부욕실은 좀 약간 드물죠.
거기가 비데까지 옵션이야.
어, 비데. 맞죠, 맞다, 맞다, 맞다.
어.
아, 그럼 그, 뭐야, 그 메인 욕실은 어, 어땠었죠?
거기 메인 욕실도 괜찮아. 화이트한 테라조 문양 타일로 시공해가지고 깔끔하고 요즘 유행이잖아, 조명 거울.
음. 네.
수납장에 젠스타일 선반, 세면대다가 메인 욕실도 비데까지 또 옵션이다.
아, 그럼 진짜 괜찮은데요? 친구한테 딱 추천하기 딱 좋은데. 근데 한 가지 걔가 그 집에 어머니가 그 김치를 엄청 잘한다면서요.
어.
그래갖고 냉장고가 좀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필요해.
아, 그거 중요하지.
예. 근데 대부분 이제 역세권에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두 대 자리 들어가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지?
근데 그때가 두 대가 들어갔었나?
거기 주방이 진한 베이지 스톤으로 좀 모던한 인테리어야.
음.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두 자리 딱 이쁘게 나오고, 거기가 또 좋은 게 아일랜드 식탁 있지.
음. 네.
그게 다른 현장보다 광폭으로 넓게 나왔어. 그래서 밥 먹기도 편하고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나왔어.
음. 아, 근데 대부분 역세권이 그 현장 같은 경우 보면 이제 땅이 좁으니까 역세권에 이제 땅이 많지 않잖아요.
어, 어,
그러면 이제 건물이 짓다 보면 이제 거실끼리 좀 붙어 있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지금 처음은 좋아도 나중에 좀 집할 때 좀 가격이 좀 떨어지고 그러니까 좀 나중에 좀 힘들까 봐서 좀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
음. 거기가 역세권에서 보기 드물게 거실창이 뻥 뚫렸어.
네. 어.
그리고 동향이어가지고 아침에 해도 잘 들어오고, 이제 거실 폭은 삼 미터 사십인데 소파월은 wainscoting 돼 있고, 지금 아트 월 쪽은 템바보드에 이렇게 마블 타일로 마감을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거실 마감돼 있거든.
어. 네. 음.
엄청 고급스러워.
어. 그러면 이거는 좀 약간 그냥 농담 삼아 얘기 말씀드리는 건데, 아, 솔직히 신발장은 있겠죠, 그죠?
아유, 전실 당연하지.
전실이 이게 딱 들어오면 사람은 첫인상이라고, 집도 마찬가지지만 딱 들어왔을 때 전실이 이쁘면은 어, 저도 찍으면서도 기분 좋고 또 들어오시는 분들도 기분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럼. 어. 아유, 전실이 이뻐야 이 집 좋은 집이구나 하지.
어, 그러니까요. 예.
거기 전실이 신발장 키 큰 장 삼 단에다가 중간에 좀 디스플레이하게 허리 선반도 있고 밑에 띄움 시공에 라이트 이쁘게 들어오는데 벽면이 또 템바보드 시공해놨어.
네. 네. 음.
그래서 되게 고급스러워.
음. 템버보드가 들어갔으면 확실히 좀 달리긴 하죠. 예.
어.
제일 중요한 게 요즘에 좀 뉴스만 보면 이제 금리가 많이 높아져가지고 이게 부동산 시장이 좀 많이 위축되어 있잖아요.
어. 아, 요즘 힘들지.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아무리 그거를 좀 풀어주려고 해도 친구가 하는 얘기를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돼?
어.
약간 좀 가볍게 그냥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걱정하는 애들이 많아.
아, 요즘에 우리 손님들 미팅하면서 요즘 손님들도 이제 금리가 높아서 걱정들 많이 하시잖아.
네. 그쵸? 예.
근데 여기 역지사지라고 반대 생각하면 또 다르다?
음.
어차피 지금 건축사들도 대출을 많이 받아놨어.
네.
그래서 빨리 현장을 털고 다른 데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그 대출 부담은 현장들이 더해.
음. 음.
그래서 지금 분양가 인하 이벤트를 엄청나게 하잖아.
네.
그리고 고객들이 부담하는 이자가 금리가 얼마나 높을까? 일 년? 이 년? 길게 잡아서 이 년 잡자 치자고.
네.
그거 오십만 원씩 이 년 잡으면 천이백밖에 안 돼. 근데 지금 이벤트 하는 분양가들 있잖아.
음.
인하하는 것들. 오천에서 일억 정도 한단 말이야, 평균적으로.
네.
그러면 지금 이때 집을 사는 게 훨씬 이득이란 말이야.
음.
요걸 고객들한테 어필, 어필을 해야지 우리가 또 고객들한테 쉽게 다가갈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아, 그쵸.
너도 알다시피 지금 인건비 올랐지.
예. 네.
또 러시아 전쟁 났잖아, 올해 초에.
아, 그쵸.
지금 자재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랐어, 전체적으로 다.
아, 그쵸, 그쵸.
거기다가 금리까지 높잖아. 지금 건축주들도 망하기 직전이야. 그래서 빨리 제자 깎아먹기 하면서 빨리 이거 털려고.
아, 그쵸.
지금 그래서 지금 엄파격적인 지금 인하 이벤트 같은 거 하잖아.
아, 그쵸.
야, 그 저번에 그때 같이 먹었던 그 형님 있지?
네네네.
그분도 건축하시잖아.
아, 예.
그분 저번 달에 다 손해보고 파셨어.
음.
솔직히 그 형님 입장에서는 가슴 아프지만은 이것도 우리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이거 기회 아니야, 어떻게 보면.
아, 그쵸. 예.
어, 그런 걸 우리가 잘 어필해야 된다고.
그게 중요하죠. 오히려 지금, 지금이 기회다라는 게.
음.
아, 그쵸. 아, 그럼 그런 부분을 조금 친구한테 잘 얘기를 하면 친구가 좀 좋아하긴 하겠네요.
음. 일단 네가 믿음으로 신뢰를 줘야 돼.
아, 전 당연히 신뢰 있죠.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네.
자, 지금 이벤트 하는 거 우리만 할까? 다른 데도 다 할까?
다 알죠.
다 오픈됐잖아, 지금.
네, 네, 네.
그러면 어차피 이벤트 하는 거 높은 층부터 선점이 된단 말이야.
그쵸.
view도 좋고 창문 뚫려 있고.
그쵸. 그쵸.
자, 빨리 친구한테 연락해가지고 빨리 나오시라 그래.
네. 팀장님이랑 함께 봐가지고, 어, 그 집도 한번 또 보고, 팀장님 그렇게 좀 잘 설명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 같이 보자고.
네.
또 잘 되면 소주도 한잔 하고.
아, 그쵸, 그쵸.
어.
네.
자, 마무리하고 우리 일하러 가자고.
아, 알겠습니다.
어. 가자.
네. 아, 오늘, 오늘 감사했어요. 네.
어.